다이소 핸드폰 거치대 5종 비교 리뷰. 접이식 탁상용 제품 솔직하게 분석. 5위입니다. 할인 중인 접이식 탁상용 핸드폰 거치대. 원가보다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블랙 색상으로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다이소에서도 찾는 인기 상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72% 할인. 코코바이브 초슬림 거치대 2개 블랙을 4,900원에 만나보세요. 다이소에서 찾던 바로 그 편리함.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아트사인 폰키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흰색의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핸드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해줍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폰키퍼를 6,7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홈플래닛 스마트폰 거치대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up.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2,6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HISHOME 거치대로 스마트한 일상을 가볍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해요. 영화 감상, 화상 회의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